오늘은 이 작품으로 말씀을 열어볼까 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다비드상입니다. 다윗상. 굉장히 큽니다. 하반신도 있는데 제가 잘랐습니다. 여러분 시험 드실까 봐 아침에. 네, 그래서 다비드상 위쪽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크냐면 5.17m랍니다. 거의 뭐 이 천장 닿을까 말까 한 그 정도 큰 작품을 미켈란젤로가 조각합니다. 어느 날 교황이 이 작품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어? 당신 참 대단한 작가요. 그러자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답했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죠. 제가 한 것이라곤 다비드가 아닌 것들을 깎아낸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미켈란젤로는요, 이 거대한 돌덩이를 깎아내서 이런 멋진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이 작품을 만드는데 몇 년의 시간이 걸린지 아십니까? 장장 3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작품 하나에만요. 1년 12달 3년을 이 작품에만 혼신의 힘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처음에는 돌이었는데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차츰차츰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으로 변해가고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굴까요? 오늘 주인공, 네, 베드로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점점 아름다운 작품이 되어가죠. 이렇게 그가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마음의 위안과 희망을 얻습니다. 왜인가요? 우리도 처음에는 다 그랬잖아요. 좌충우돌, 천방지축, 갈팡질팡 그런 사람들이었죠. 자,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누구에게나 원석이었던 시절은 존재한다. 베드로가 성경에 처음 등장하고 있는 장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같이 읽죠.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자, 누가 베드로를 전도했나요? 어우, 기억하시네요. 네, 안드레입니다. 이번 시리즈 첫 시간에 나누었죠. 네, 베드로하고는 형제 사이였습니다. 안드레가 베드로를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과 대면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시면서 하셨던 첫 말씀이 여기에 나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같이 읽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네, 여기 게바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번역하면 베드로. 네. 게바는 아람어고요. 베드로는 헬라어입니다. 영어로는 피터. 네. 다 똑같습니다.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너가 앞으로 반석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직은 아니에요. 베드로가 교회의 든든한 반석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땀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앞에서 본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상처럼요. 제가 책을 읽다 보니 이런 내용이 있더군요. 사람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생각한 뒤에 말하는 사람. 반대로 말한 뒤에 생각하는 사람. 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일단 말하고 보는 겁니다. 말하고 생각해요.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피곤합니다. 그런 사람이랑 같이 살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누군가 옆에서 따라가서 옆에서 좀 변호해 줘야 돼요. 그게 아니라고 설명해 줘야 되고. 네. 우리 한국적인 문화에선 대부분 그랬죠. 우리 남편들 일만 막 벌려놓으면 뒤치다꺼리는 아내들이 하곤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가 성경에 굉장히 많은데요. 하루는 예수님이 다볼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변화산이라고 말하는 산의 본래 이름이 다볼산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모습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나요? 읽어볼까요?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네.
초막 짓고 지금 여기서 그냥 살자는 거예요. 별 생각 없이 말하고 있죠. 네. 예수님이 이렇게 변형된 모습을 보여주신 목적이 이 산꼭대기에 그냥 초막이나 짓고 살자고 이런 장면을 보여주신 게 아닐 텐데, 이렇게 베드로는 일단 생각나는 대로 내뱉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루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원래는 누가 누구의 발을 씻겨주는 게 맞나요? 제자들이 예수님 스승의 발을 씻겨주는 게 맞죠? 그런데 다들 피곤했던 거예요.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선수, 모범을 보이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 없다. 그러니까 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같이 읽죠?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네. 여전히 별 생각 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베드로의 장면, 마태복음 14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죠. 그 장면을 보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여든, 같이 읽을까요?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어떻게 됐나요? 풍덩 빠집니다. 이때도 여전히 별 생각 없이 말하다가, 네, 아주 민망한 장면이죠. 네. 베드로가 12제자 가운데 으뜸이었잖아요. 수제자였죠. 아주 민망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이런 민망한 장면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런 실수의 연발입니다. 이제 최후의 만찬을 드신 뒤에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시죠. 기도하러 가시기 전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밤에 너희들이 다 나를 부인할 거야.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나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같이 읽죠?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아주 큰 소리 떵떵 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떵떵 친 뒤에 뭐하고 있습니까? 자고 있습니다. 이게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다가 깬 뒤에 이제 어떻게 되나요? 로마 군사들이 오니까 다 도망가 버립니다.
부인하지 않겠다고, 버리지 않겠다고 했던 베드로, 예수님 몇 번 부인하나요? 3번 부인합니다. 부인하는 것을 그치지 않죠? 욕합니다. 예수라는 사람 나 몰라! 욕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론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일까요? 베드로의 모습이나 내 모습이나 비슷할 때 많잖아요. 만약 예수님이 완벽한 사람들만 당신의 제자로 삼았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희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는 원석이었던 시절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에게 감사합시다. 네. 여러분, 베드로의 이런 모습 보고 욕하지 마세요. 뭐 베드로나 우리나 별반 차이 없잖아요. 뭐 50보, 100보, 도찐, 오, 아시네요. 네. 다 똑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위안을 주고 희망을 준다. 우리도 이럴 때 많으니까. 베드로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바로 이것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사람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이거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사람은 포기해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 앞에서 본 다비드 상을 좀 더 보죠. 다비드 상의 그 해설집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군요. 지금은 이 다비드 상이 5.17m라고 합니다. 그런데 원래 이 원석은, 이 다비드 상을 깎았던 이 원석은요, 5.5m였다고 합니다. 훨씬 컸죠? 그런데 이렇게 5.5m나 됐던 엄청나게 큰 바위 덩어리가 피렌체 성당에 자그마치 50년 동안 방치됩니다. 왜 50년 동안 이 좋은 원석을 방치만 해놨을까요?
좋은 돌이길래 가져는 왔는데 아무도 이 엄청나게 큰 바위를 깎아서 작품을 만들 엄두를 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원석을 다듬을 만한 사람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몇 년 걸렸어요? 50년 걸렸던 겁니다. 당대의 유명한 조각가들 수없이 찾아옵니다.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쪼아댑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만듭니다. 그래서 점점 작아진 거예요. 처음에는 5.5m였는데 점점 줄어든 거예요. 그렇게 아무도 다듬어내지 못했던 원석을 이 사람 저 사람이 쪼아대서 상처투성이었던 원석을 미켈란젤로라는 사람이 50년 뒤에 이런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저는 그 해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도 이와 같지 않으실까? 하나님도 이와 같지 않으실까? 아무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아무도 이런 위대한 작품 탄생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죠. 사람은 포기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인류를 포기할 생각이 이 눈곱만큼이라도 있었다면 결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실투투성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욕까지 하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욕하는 장면 보셨음에도. 그래서 그 이후에 베드로의 모습을 보니까 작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예수님 여기 붙잡혀 가고 있을 때 베드로가 고개를 돌리죠. 여기 모닥불이 타고 있습니다. 여기 동물이 뭔가요? 닭입니다. 네, 아주 잘 표현해 놓은 작품입니다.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고개를 돌립니다.
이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한때는 예수님과 같은 꿈을 꿨습니다. 동고동락했습니다. 3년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성공했나요? 실패했나요? 실패입니다. 그의 마음속에 패배감, 절망감, 실패라는 단어, 그를 짓누르고 있었을 겁니다. 결국 그래서 베드로 예루살렘을 떠나죠. 도망갑니다. 그리고 다시 고향으로 갑니다. 고향에 가서 뭐 했나요? 다시 어부로 돌아갑니다. 계속 갈릴리 바다에 그물을 던집니다. 그런데 이 배 텅 비어 있습니다. 이 텅 빈 배, 지금 베드로의 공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날도 베드로 빈 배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남자가 외칩니다. 그물을 던져라. 어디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고기를 잡습니다. 몇 마리 잡나요? 153. 뭐 잘하시네요. 네. 모나미 볼펜에 153 숫자가 써있죠. 네. 제가 한국에 아주 귀한 장로님 많이 알고 있는데요. 그중 한 분입니다. 모나미 회장 송삼석 장로님, 장로님이십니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네. 참 귀한 분이었는데 153 엄청난 물고기를 잡습니다. 이때 배 오른편에 던져라 라고 말했던 분이 누군가요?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자들은 너무 많으니까 옆에 있는 배도 부르죠. 야, 좀 도와줘. 이렇게 제자들이 물고기를 마무리 손질하고 있을 때 예수님 뭐하고 계셨나요? 물고기를 굽고 계셨습니다. 선수, 물고기를 굽고 있는 겁니다. 누구 주려고? 베드로 주려고요. 베드로 포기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사람은 사람을 포기할 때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결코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 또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구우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알려주시죠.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사실 여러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설령 내가 넘어질지라도, 설령 내가 베드로 같은 실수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 그 사랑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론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말이 아니라 삶으로 답한 베드로. 자, 그렇게 제자들이 물고기를 들어 올리고 있을 때 예수님 지금 불을 펴서 물고기를 굽고 계시죠. 자, 이 그림 보십시오. 베드로 숯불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모닥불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불을 펴고 있었다, 이 사실은 베드로에게는요, 그때 일을 생각하게 했을 겁니다. 그래, 내가 그랬지. 대제사장들에서 예수님은 붙잡혀가고 있는데 모닥불이나 쬐고 있었지. 그렇게 태양이 이글거리고 있던 그 시간 예수님이 묻습니다. 베드로에게. 뭐라고 묻나요? 같이 읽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오늘 찬양팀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똑같은 질문입니다. 몇 번 반복하나요? 15, 16, 17. 똑같은 질문 세 번 반복합니다. 그때 마지못해 베드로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이렇게 답하죠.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같이 읽어볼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근심하면서.
왜 베드로는 이렇게 자신 없는 목소리로 답했을까요? 면목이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로 다른 사람 다 주님을 떠나더라도 나는 안 떠날 겁니다. 다른 사람 다 뭐래도 나는 당신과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이렇게 장담했었는데 몰래 예루살렘을 빠져나와 이제 고향에서 물고기나 잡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자신 없어 하던 베드로에게 예수님 마지막 사명을 주십니다. 같이 읽어보죠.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나를 따르라. 베드로에게 주신 마지막 사명입니다. 이 이후에 베드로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혹시 여러분 이 영화 보셨나요? Quo Vadis. 네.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이 영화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오리겐과 유세비우스의 교회사를 보면 베드로는 기원 후 61년 네로의 박해를 피해 로마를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로마를 등지고 빠져나가고 가고 있을 때 예수님이 들어갑니다. 어디로? 로마로요. 베드로는 나오고 있는데 예수님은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묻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답하죠. 나는 네가 버리고 네가 등지고 가고 있는 그 로마에 들어간다. 십자가지로 들어간다. 그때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지 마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다시 뒤로 돌아 로마로 들어갑니다. 결국 붙잡히고 맙니다. 그리고 십자가 형틀에 달리게 되죠. 그때 베드로 이렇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나를 반드시 매달지 말고 거꾸로 달아다오.
이것이 베드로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런 자신 있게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삶을 보니까 예수님을 향한 그의 마음, 그의 사랑, 말이 아니라 뭐로? 삶으로, 삶으로 증명하고 갔던 것입니다. 오늘부터 사순절 마지막 한 주간이 시작되는데요. 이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첫날, 후제자였던 베드로의 인생을 살펴봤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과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처럼 아름다운 작품이 되어갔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여러분 뭐라 답하실랍니까? 우리도 베드로처럼 우리의 사랑을 삶으로 증명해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 위에, 그 여정 위에, 그 선택 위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